만 해보라고.
아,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기와 들어갔죠?
예.
여기도 기와 들어갔죠? 예, 그리고 어, <laughs> 일로 오세요.
가깝게 오셔.
예, 그리고 여기 층계가 들어갔죠?
예, 아,
네.
아, 그 다음에 여기도 마루 같은 게 들어갔어.
층계. 아,
툇마루 같은 게.
응.
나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요거 뭐예요? 대장 같은 게 들어갔어.
예, 예, 예.
우편함 우편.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를 다 연습을 해야지만 나중에 기와 그릴 때나 이런 것으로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이포 용지에다가 요걸 하는데 지금 여기가 세 단계야. 여기, 이게 하나, 요거 하나, 요렇게.
네.
그렇죠? 그럼 여기는 해서 위에다가 네모를, 왜 그러냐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 여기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이렇게 네모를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요 네모도 여기 밑에 붙여서 요 정도로. 그러니까 요 넓이가 틀려요. 요 위에 건 조금 넓잖아.
아, 좀 넓고,
그래서 조금 넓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좁게 하고, 그 다음에 밑에는 쭉 내려오는 거야.
더 넓고. 아,
그냥. 그래서 네모를 먼저 정해 놓으세요.
예, 예.
네모를 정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잖아. 여기가 정 가운데, 여기에서 정 가운데가 여기다.
가운데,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아, 가운데서.
예. 그리고 요거, 요걸 그려놨죠? 그리고 위로 나가면서 요렇게 이제 세 개. 왜 그러냐면 이게 바깥으로도 많이 나왔잖아.
음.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안에 붙여진 거죠?
그리고 네. 그러니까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창문을 여기다가 이렇게 크게 먼저 그려. 그리고 차면서 요거 이 불필요한 선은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그죠? 왜 그러냐면 이거 지우지 않으면 전문가가 아닌 이상에는 헷갈려. 그러니까 요거를 지우고 여기다 창문 하면은 요 반 나눠서 중간 나누고, 그 다음에
어머머, 이번에 돈 올렸지?
이렇게 요렇게.
보냈지?
이렇게.
예, 우선 잡아 놓으세요.
네.
여기서부터 다 요거 그리려고 하지 말고. 예, 그리고 여기도 요 끝에서 내려왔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볼 때 여기하고 여기가 맞나, 또 여기서부터 요게 맞나, 그런 걸 잘 보셔야지 돼요.
아, 그럼 여기하고 요, 여기 이렇게 선이 맞아야 되는 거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거 또 있죠. 그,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기와를 그릴 때 여기서부터 그냥 그냥 그리면은 크고 작고 크고 작고 이래요.
네, 또 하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기와를 그릴 때 요 중심에다가 하나를 먼저 딱 그려놔.
여기다가 중심에다 해서 이렇게 딱, 예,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놔.
옆으로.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눠서 그리면 돼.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요가 뭐예요? 지붕이 이렇게 받침 같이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옆에 살짝 이렇게 해서 옆에 이렇게. 요 가운데는 그냥 여기도 약간 예,
옆에 이건 뭐야?
아, 거기 요, 요거다, 요거, 그죠?
옆으로 예, 예, 해서 요걸 이제 그려주고, 여기 문도
요, 요 문이 여기 있잖아.
예.
그냥 여기서부터 그리지 마시고 이걸 크게 잡아. 이렇게
잡아놓고
아, 구도를.
크게. 여기는 이게 중간에 조금 더 왔어요. 이쪽 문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고 불필요한 선은 지우개로
음, 음.
예, 예.
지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또 문을
어,
아, 안에 문.
하는 거야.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밑에는 여기가 벌써 이렇게 그 들어가는 현관 같은 게 있잖아요.
밑에 뭐야? 예,
예, 아, 그거, 그- 그런 데가 어려워.
여기 현관이야, 여기. 예?
청계 같은가 보다.
그런 데가 어려워.
어려울 거 없어. 하나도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색칠 안 한다는
그리고 요게 이제 층계야.
예, 색칠, 색칠 안 하는 게 쉬워.
요게 여기서부터 이게 층계거든요.
예.
여기가 층계 그려봤자
계단 같. 예.
또 누가 아니라고 그래.
이런, 이런 건 화분이네, 다.
변.
아, 난 또 계단이 잘 안 되더라.
이렇게 하면 층계가 되는 거야.
예.
이렇게.
이게 저는 이해를 못해.
그리고 나서 층계 쭉, 예, 그려놓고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게 이제 그려놓고 요거는 옆으로 그려놓고 요것도 그릴 때 그냥 하나하나 그리지 말고 여기서 요렇게 해서 놓아서 그려놓고 요 밑에가 있죠. 여기에 가서 요렇게
아, 밑에.
밑에 뭐예요,
하나씩.
나무,
아, 밑에.
예.
아예 돌멩이, 돌멩이,
뭐야? 돌멩이?
뭐
돌멩이야.
아니, 다리 아니야, 다리?
동맹이, 예.
응?
그리고 해놓고 이제 밑에 다리를 그리는 거야.
다리 같은데? 다리 같은데?
장식해 놓은 거야?
예, 이렇게 다리를 그리는 거야.
응, 다리잖아.
그러니까 자세히만 보면 얼마든지 그릴 수 있어요.
평, 아, 평상 다리잖아, 평상 다리.
근데 그냥 대충 보면 몰라. 요건 마루 밑에, 그러니까 시계 평상 밑에예요.
응.
요거 밑에 이렇게 까맣게 해주면 돼.
마루 밑에 다리구나. 이 다리, 마루네.
예. 그리고 요 옆에도 창문 그냥 이렇게 그려서, 그러니까 절대로 여기서만 요거 하나만 갖고 찌름하지 말라는 거야.
마루네, 마루. 들어가는
네모칸 세 개, 요 비율에 따라서 해놓고,
그렇지, 구도를 잡아놓고.
음,
그 다음에 요 선을 잘 지켜야 돼. 요, 요, 요거를. 요런 걸 잘 지키면 집이 삐뚤어질 일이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오고. 그 대신에 요거는 아주 크게 그리지 말고 요거보다 조금 크게.
어, 어.
예, 요거 조그맣게 그림이, 그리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요 끝 하지 말고, 그리고 요 끝에도 보면은 이게 기와거든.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끝에 그냥 요렇게, 예, 요렇게 하면 요게 돼요.
기와. 어, 기와가
예, 이렇게 되고,
예.
정면으로 비치는 거지, 지금.
예. 그리고 여기도 보면 요렇게 됐죠?
보면 금방 알 것 같아.
요렇게, 여기 요렇게.
응, 응.
요거는 뭐냐면은 기와 지붕에 밑에 이렇게 까맣게 그림자가 생긴 거야. 요쪽이 더 진하죠?
예.
예.
그 해가 어느 쪽에서 나왔다는 얘기야?
이쪽에 진한제.
그렇지. 예, 아유, 똑똑해.
다 배웠잖아, 선생님한테.
응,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하고, 여기가 기와를 그릴 때 지금 여기는 하나를 그렸죠.
예, 그리, 예,
예, 예.
그런데 그 옆에다가 조금 작은 선을 그려줘야 돼.
예,
아, 그
예,
그래야지.
틈에 골, 골, 골이잖아,
이렇게 들어간 데 있잖아.
예, 들어가는
골, 골.
이렇게 들어간 데.
골, 골.
골, 골.
그렇게 해서 여기 칠하고
얼룩볼록 얼룩볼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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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응, 응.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밑으로가 이렇게 꼬부라졌다면 요건 반대 방향으로.
어, 예.
반대.
아,
예,
아, 요거
옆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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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 요거, 요거 좀, 이거는,
골이 반대라고?
골.
이거 골은 좀 작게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요 골은, 예, 좀 작게 그리는데 너무 작게 그리지 말고 이렇게.
작게 해야지. 작게 해야지. 예.
그러니까
이거 반쪽만 그리면 되겠다.
예, 예, 반쪽만 조금만 그리면 돼.
아니, 이게 지금 골 그린 거 아니잖아.
그래서, 예.
이건 골인데 너무
이거는
요게 골이에요.
크요.
여기 지금 고기 조그라고 크게 그린 거야.
커. 크게 그려서 그래, 골이야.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또 하나 그리고, 그, 그 다음에 옆에 골.
예. 이건 골. 골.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고름 딱 골.
<laughs> 이렇게.
물 흘러내려가는 골.
음, 골.
음, 음,
그래서
그거예요.
음.
여기는 위에 똑같이 이렇게,
이건
이건
예,
기와고 골.
기와가 이건 골,
들어가고,
기하면 요렇게 하면
길.
옆에는
음,
엎어놓으면 이렇게.
골 그리는 거는 뒤집어서 해줘야 돼.
네, 예, 예, 예.
아, 예, 예.
뒤집어서.
골은 지, 어,
예, 뒤집어서 해줘야 돼.
예, 예,
아, 그래야 골이, 물이 내려가지, 골로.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칠하는데 연필로만 그리세요.
예, 예.
음,
네.
예.
그래서 연필로 그릴 때 여기 요런 게 선을 사선 그리는 거.
음,
음,
요거, 요거는 길게 선 그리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요 창문도 그려놓, 창문도 만약에 이렇게 그리잖아.
음.
창문을 요렇게 그리면 이렇게 그려놓고 요 안에만 검정으로
또 시커멓게만 검정으로만.
검게, 예,
이렇게 연필로,
아, 그렇지.
예.
연필로 그렇게 해서 예쁜 집을 만들어 갖고 오시는데, 여기에는 나무가 제가 희랍어 글씨 저기 뭐야 연습하라 그랬죠?
예. 어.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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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안 되던데?
응?
그게 어려워.
아유, 똑같은 손이라도 <laughs> 달라.
그럼 선생님하고 틀리지, 그럼 당연히.
아,
음.
이런, 이런 데는 다 화분인가 봐.
이렇게 이렇게 해고 요 옆에도 보면은 나무가 있는데 그냥 너무 자세하게 그리려면 힘드니까 그냥 요렇게 해서 그리시면 되고, 요것도 요것도
예, 예, 예.
나무죠?
요렇게 길게 해서 그 다음에 요 밑에 받침이 있어요.
또 나무네.
나무 아니고 그 집 앞에 있잖아.
어, 이런 걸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받침대,
알아도,
뭐든지 잘 보고 여기 올라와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받침대. 예, 줄.
하나를 먼저 그려.
요 안에서 이
양쪽에.
편,
양쪽에 요걸 먼저 그리란 말이야.
어,
요거 밑에 거.
음, 밑에 거,
예, 요거. 예, 그렇게 해서 위에를 요렇게 해.
받침.
그리고 이제 요거를 그릴 때 여기가 약간 넓어요.
음, 위에가
이렇게 사선.
요렇게, 예, 요렇게.
넓어. 음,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뭐 그냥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 안에 편지 와 있네, 편지.
가운데 동그랗게 하면 되는 거.
우편함이야.
우편함이.
예.
어, 편지 왔잖아, 편지.
편지 왔어?
우편함이야, 우편함.
예.
우편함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우편함.
편지 왔다고.
요렇게 이제 그리면 되고, 여기도 보면 나무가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응. 예.
그러니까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그려.
응, 응, 그래.
예. 그리고 위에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가 이 그리는 데를 이렇게 진하게
응.
진하게 그리면서 이렇게 그리면, 그리고 이제 밑에도 이렇게 해서 이제 해서 주고, 그다음에 여기도 층계 해서 그리고, 예.
이게 어려워요.
여기는 화분이 나져 있어, 현관에. 그러니까 요 화분은 조그맣게 해서 요렇게 해서 그릴 수 있으면은 그냥 화분 그리는 건 쉬워.
화분이야? 그래요? 그냥? 응, 짜놓고 그래요.
요렇게 해서 그냥 요렇게 집으면 돼. 그리고 아니면은 뭐 요렇게 동그랗게 해갖고
음.
이렇게 그려도 되고, 화분은 자기 맘대로 그려 그냥.
화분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개를 두 개.
예. 화분 세 개가 뭔데 다 안 그려도 되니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가 진하고 어디가 흐린 거.
음,
그럼 뭐 여기는, 여기가 창문도 위에, 이쪽 거는 위에가 짧아요. 여기 건 길어요.
음,
여기는 전체가 됐고 여기는 반이 잘려진 거야.
음,
그러니까 요런 거를 잘 보고 그리시라는 얘기예요.
음. 예.
예.
음, 벌써 다 그렸네, 선생님.
근데 여기서 할 때는 응, 응, 응 그려놓고 이제 집에 가서 보려면,
하려면 안 되고.
헛소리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네모를 그려. 그 다음에 밑에 거 또 네모 그려.
네.
그리고 이제 밑에 것도 쭉 그려놓고 요 선에서 큰 거부터 잡아서 그리세요.
네.
요 창문 하나 갖고 그려놓고 또 여기다 그리고 이거 또 이렇게 하고 하려면은, 그래서 큰 거부터 그려놓고 잡아놓으면은 하나씩 하나씩 그려가면서 보면 맞추기가 쉬워요. 근데 요거 하나만 달랑 그려놓고 또 보면은 밑에 거는 그리려니까는 이 그림이 너무 작아. 밑에 거 그리려니까 또 어디다 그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는 이런 게 하나도 안 맞아.
음, 다시 다 집어야 돼.
이게 안 맞아. 예.
수저로 잡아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예, 그려갖고 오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한 시간 만에 다 그렸네. 오.